나 부르면 올라가려고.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강재섭 전 제주도 농축산식품국장님의 국민의힘 입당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강재섭 전 국장님에 대한 주요 경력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재섭 전 국장님은 제18대 애월읍장님을 역임하였으며 제주특별자치도 총무과장, 제주특별자치도 상하수도 본부장, 제주특별자치도 농축산식품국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가면 올라가면.
다음은 고기철 위원장님 앞으로 자리해 주십시오.
네.
입당 강재섭 국장님의 입당 원서 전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없네. 그거 좀 본부장이 좀 챙겨줘. 아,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입당 원서 전달.
네. 자, 한번 박수 주십시오. 박수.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화이팅!
감사합니다.
다음은 강재섭 전 국장님의 국민의힘 입당에 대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지난 10월 16일자로 32년간의 공직 생활을 마무리하고 현재는 제주시 애월읍의 공터에서 근무하는 강재섭입니다. 저는 32년간 공직에 몸담으며 애월읍 출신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깊은 신뢰와 사랑을 가슴에 새기면서 애월읍과 북제주군, 제주시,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공직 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그동안 지역에서 받은 과분한 사랑과 은혜를 어떻게 돌려드릴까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지역 발전을 위한 봉사와 실천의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애월읍은 도내 읍면 가운데 인구가 가장 많으며 면적 또한 전국에서 네 번째로 넓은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규모와 잠재력에 비해 지역 발전의 속도와 방향은 아직 충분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큰 애월읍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에 머물러 있는 점이 공직자로서 현장을 지켜보며 늘 안타깝게 느껴온 현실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말이 아닌 실천으로 애월읍의 잠재력을 발굴하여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공직사회에서 쌓은 노하우와 인맥을 적극 활용하여 정부와 도정의 관심과 지원을 적극적으로 이끌어내어 애월읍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서부지역 균형 발전이 중심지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쏟겠습니다. 아울러 한쪽으로 기울어진 제주 정치 지도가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고자 합니다. 도민의 뜻이 온전히 반영되는 민주주의 기본 가치, 곧 견제와 균형을 회복하고 상호 협력과 책임있는 정치로 제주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데 밀알이 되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정치인이라기보다는 동네 이웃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현장의 목소리를 가장 먼저 듣고 주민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도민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하는 참 일꾼이 되겠습니다. 애월읍의 변화와 발전, 제주의 미래를 위해 저희 모든 경험과 열정을 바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열악한 여건 속에서도 당을 굳건히 지켜온 당원들에게 존경과 경의를 표하며 오늘 이렇게 성대히 입당을 준비해 주신 국민의힘 제주특별자치도당 고기철 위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저에게 힘을 실어주고 응원해 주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믿어주는 것 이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좀 이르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고기철 국민의힘 제주도당 위원장님의 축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우리 국민의힘 제주도당의 강재섭 전 제주도 농축산식품국장님께서 국민의힘에 입당하셨습니다. 대단히 획기적이고 내년에 지방선거를 준비해야 되는 저희 입장에서는 엄청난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 함께 축하해 주시고, 내년에 국민의힘의 선거는 전문가를 많이 영입을 하고, 그리고 어저께부터 2030 정의실천위원회를 별도로 구성해서 많은 사람들을 우리 당에 모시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젊은 사람들이 받쳐주는 그런 양쪽에서 선거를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특히 오신 강재섭 국장님께서는 오랫동안에 공직에 있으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였습니다. 제주의 실정을 무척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역량을 통해서 제주도의 전체 발전뿐만 아니라 애월에도 많은 발전을 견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강재섭 국장과 함께 반드시 내년에 지방선거 승리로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은 질문에 앞서 소속과 함께 성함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해.
예.
예, 한라일보 이상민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침에 통화했을 때는 출마 지역 도의원 선거를 좀 염두에 두고 계신 것 같은데, 출마 지역구에 대해서는 아직 정해진 게 없고 당과 조율해서 이제 결정하겠다고 하셨는데요. 세간에서는 애월읍 출신이시고 하다 보니까 애월읍 갑 선거구 후보자로 이제 거론이 되고 계신데, 그러면은 이제 지금 현재 고태민 의원님께서 현역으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아마 경선이 치러질지 아니면은 양측 간의 의견 조율이 있을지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그에 대해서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하는 게 좀 그렇고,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입당을 해서 이제 입당해서 우리 위원장님, 당협위원장님, 또 우리 국민의힘을 사랑하는 우리 당원님들하고도 뜻을 생각해 봐야 되고, 또 여러 지역 주민들한테도 가서 많은 의견을 듣고, 그래서 이제 만약에 결심이 된다면 그때 이제 결심을 해서 다시 그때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의원 선거 도전하시는 지역구는 아직 결정 안 됐지만 도의원 선거에 나서는 것은 좀 의사를 확정은 네.
도의원은 이제 출마할 계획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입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뉴스N제주 현달왕 기자입니다. 공직에 있을 때하고 또 이제 정치를 또 이제 도의회나 이렇게 출마해서 할 때 이게 좀 어려움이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이 결심은 본인이 했습니까?
예.
아니면 사모님이 하라 했습니까? 아니면 친구가 하라 했습니까? 그게 궁금합니다.
예, 저 역시 그런 꿈을 어린 시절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공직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가 솔직히 아까 말씀에도 드렸지만 여러 우리 지역 주민들이 저에 대한 과분한 사랑, 엄청난 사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공직생활을 그래도 남들이 알아주는 자리까지는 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 지역 주민께 도와드릴까? 꼭 도의원만이 아닌 정치가만이 아닌 다른 쪽으로도 가능하지만 지역 주민 가장 밀접하게 접할 수 있는 곳이 그쪽이다, 그렇게 판단했고, 제가 이제 국민의힘을 입당하게 된 배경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6개월 전에 저희들이 밥을 가족끼리 먹다가 우리 아들이 제가 이제 평소에 하던 저 모셨던 분들이 좀 아시다시피 원장관님이나 신철주 군수님이 다 그쪽인데 제가 하는 행동이 조금 국민 보수 쪽에 좀 있다. 근데 표 하나를 얻기 위해서 아빠의 그 정체성마저 흔들지 마라. 그렇다면 정치를 하지 말아라 하면서 아들이 저에게 조언해 준 게 있어서 제가 그런 당을 결심을 했고 지역 주민께 봉사를 해보자 그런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 지금 애월이 그 좀 1차 산업도 좀 많이 좀 발전하고 있는데 그 행정에서의 전문가로 1차 산업에 많이 관심을 갖고 했는데 애월에 지금 가장 시급한 게 어떤 내용입니까 지금?
애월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현안이 좀 많습니다. 알다시피 애월 프레스코라든가 이제 우리 상가에서 기덕까지 중상간도로 4차선 확장 문제라든가 지금 애월 SOC 사업이 지금 이제 준공 이전 내년에 마무리가 좀 빨리 돼야 되고 또 이제 우리 도정에서 추구하는 15분 도시에 있는 그 애월 도서관이라든가 애월 공원, 체육관 공원 조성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 각 지역마다 이제 산재한 그 일들이 좀 해체나가는 일들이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다 버리면 다음에 토론을 하십니다.
더 이상 안 계십니까?
더
네? 더 해도 돼요?
예.
아니 그 저 지금 고태민 의원님이 어차피 그 저 보수의 어떤 도의에서 아이콘으로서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어떤 분이신지 궁금합니다.
한 가지만 더 듣겠습니다. 예. 저는 신철주 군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고태민 의원님도 제가 3년 2개월 동안 국제주군 시절에 보필을 했었고 또 그분에 대한 역량이라든가 모든 게 좋습니다. 꼭 도의원을 나온다는 그래서 고태민 의원과의 경쟁이라기보다는 제가 이 자리에서 이제 말할 수는 없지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재섭 전 농축산식품국장님의 국민의힘 입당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